우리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칠 절을 읽었지만 오늘 이 장 이 절부터 칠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아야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비밀한 것으로 시작하라. 어, 여러분이 하나님의 비밀한 것을 누리는 여러분 되셔야겠는데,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인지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 나왔어요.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라 그랬는데, 자, 먼저 첫 번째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냐면 어, 먼저 저와 여러분에게 마음의 위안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위안을 주세요. 그 위안이 영어로 컴포트인데 평안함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편, 편치 않고 불안하고 안 좋다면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위안을 주십니다. 또 뭐라 그랬냐면 그리스도는 여러분을 사랑 안에서 연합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확실한, 예, 확실한 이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풍성한 확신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또 우리의 신앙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는 한마디로 뭐냐면 저와 여러분 자신도 살아나게 하고 모두를 살리는 비밀입니다. 자, 두 번째 보니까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뭐라고 나왔냐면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비밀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는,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있다 그랬는데, 자, 지혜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또 지식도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지혜는 뭐냐면 하나님에 관한 보화를 말합니다. 그리고 지식은 뭐냐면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삶에 관한 보화입니다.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꼭 필요해요. 둘 다. 한 가지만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에게 지혜는 있는데 지식이 없다. 하나님은 잘 믿는데 우리의 삶에서 규모가 없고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지식만 있고 지혜가 없다. 삶의 규모는 있는데 하나님이 없다. 그럼 인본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에 관한 보화인 지혜와 삶에 관한 보화인 지식 두 가지가 모두 감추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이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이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리면 어떤 응답이 오는지 골로새서 이 장에 예, 나와 있어요. 사 절부터. 제가 오늘 이 절부터 칠 절 읽다 보니까 이 언약과 보통 미션, 비전인데 응답부터 나오더라고요. 비전부터. 그리고 마지막에 이 미션. 아까 하유리가 저한테 오더니 아빠 원래 두 번째가 누리려면이고 세 번째가 누리면 아니야 하고 바꿨는데 얘기하길래 오늘은 내가 바꿨어 그랬는데 성경대로. 예. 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누리면 어떻게 되는가? 자, 첫 번째로 골로새서 이 장 사 절이 됩니다. 우리 한번 우리 성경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사 절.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누릴 때 오는 첫 번째 응답입니다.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내가 이것을 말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은 뭐라 하냐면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면 어떻게 되냐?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교묘한 말에 속지 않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복음이 아닌 말로 현혹하고 막 속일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거에 맞는 말 같이서 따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누리면 사람들의 틀린 말에 우리가 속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 교묘한이란 뜻이 영어로 어, persuasive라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설득력이 있는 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맞는 말 같고 뭔가 정의로운 말 같고 옳은 말 같은데 그리스도가 아닌 말.
결국은 우리의 믿, 맞는 말인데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게 해서 불신앙 빠지게 하는 말이 많거든요. 거기에 속지 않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골로새서 이 골로새 교회 당시에 바울이 골로새 교회가 지금 영지주의에 지금 흔들리는 거예요. 틀린 이단 같은. 그러니까 이 말씀을 말하면서 그런데 흔들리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확실히 붙잡아야 된다. 여러분이 이렇게 교묘한 말이 다시 말해서 뭔가 설득력 있는 말이지만 그리스도의 말씀과 반대돼서 우리의 믿음이 없어지게 하고 결국 불신앙에 빠지게 하는 것이 예, 교묘한 말이다. 예수님이 그랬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여러분을 살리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예, 세상에 좋은 말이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라 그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게 하는 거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을 살리고 모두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누려라 그런 겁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비밀을 누리면 두 번째 응답은 골로새서 이 장 오 절의 응답을 받습니다. 우리 오 절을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여러분이 그리스도 비밀을, 하나님 비밀 그리스도 누리면 어떻게 되냐? 성도 여러분들은 질서 있게 행하며, 그리고 어떻게 되냐? 믿음이 굳건해집니다. 예. 자, 그럼 질서 있게 행한단 말이 뭐냐면, 이 행한다는 말이 무슨 뜻이, 무슨 의미냐면, 이 원어적으로 보니까 바라보다, 주시하다. 영어로 behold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수, 우리가 가장 우선순위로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된다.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바라보며 누리며 뿌리내리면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이 된다, 이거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의 믿음이 굳건해집니다. 이 굳건해진단 말이 영어로 steadfast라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흔들리지 않는다, 확고부동해진다, 그리고 변하지 않는다. 예, 여러분이 주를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돼요. 누가 여러분에게 이상한 말로 속이고 환경이 막 어려움이 오고 한다고 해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변하지 않게 됩니다.
언제? 하나님의 비밀을 누릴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리스도를 누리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응답이 뭐냐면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이에요. 우리 칠 절 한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의 비밀을 누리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은 감사함이 넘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누리면 누릴수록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고 하나님께 감사함이 점점 커지는데 넘치게 된대요. 원어를 보니까 풍부해진다, 가득 찬다 그랬는데 풍부해지고 가득 차는 것보다 한글 성경이 더 많아요. 꽉 차는 게 아니라 넘치게 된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면 제일 먼저 오는 응답이 뭐냐면 나 자신이 치유가 됩니다. 예. 원망할 때는 치유가 안 돼요. 그러나 감사할 때 치유가 돼요. 그리고 감사가 넘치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됩니다. 왜 자꾸 사람들 볼 때 비난이 나오고 정죄가 나오냐? 지금 안에 감사가 없어서 그래요. 근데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면 그들을 혼내기보다는 그들을 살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가 넘치면 여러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누릴 때 여러분은 사람들의 복음 광명의 천사 같은 교묘한 말에 속지 않게 되고 질서 있게 행하며 여러분의 믿음이 굳건해지고요, 감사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러분 그리스도를 누리는 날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그럼 누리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오늘 여러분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그리스도를 누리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누리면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골로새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에 그리스도를 누리는 미션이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우리 육 절 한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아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습니다. 예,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어요. 그 말이 뭐냐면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고 영접했고 내 삶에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늘 고백하는 여러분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이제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 이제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자가 되면 하나님의 비밀을 그리스도를 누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란 말이 뭐냐면 영어로 walk, walk in Christ. 그리스도와 함께, 예, 그리스도와 같이 걸어가라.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처신하라. 예, 이런 의미도 있어요. 저는 이거 묵상하면서 이따가 우리 같이 찬송 부를 건데 찬송가 사백삼십 장이 생각나더라고요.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걷겠네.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걸어가고 처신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방법이 뭡니까? 그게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입니다. 같이 우리 한, 마지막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자, 뭐라고 나왔냐면 교훈을 받은 대로, 여러분이 교훈을 받은 대로 살아가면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박고 세움을 받아서 믿음이 굳건하게 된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교훈을 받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이고, 교훈을 받아서 살아가는 것이 이게 바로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를 누리는 비밀이에요. 그럼 여기서 교훈이란 말이 무슨 의미냐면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기록된 말씀인 성경과 선포된 말씀인 강단이 있어요. 그게 여러분에게 나의 말씀을 붙잡힌 걸 보고 레마라 그러는데, 로고스는 기록된 말씀과 선포된 말씀 강단인데, 이 교훈의 의미는 영어로 teach라, 티칭이라 그래서 선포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강단의 말씀, 강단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 복음을 계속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창세기부터 계속 성경을 통해서 복음을 계속 듣는 겁니다. 그러면 복음으로 뿌리를 받고 복음으로 세움을 받고 믿음을 굳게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주 이렇게 지난주 수요 예배 말한 것처럼, 그저께 수요 말한 것처럼 우리가 예배를 통해 계속 복음의 말씀 듣는 거는 단순한 반복이 아니고 복음으로 각인뿌리 체질되는 여정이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비밀을 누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고 걸어가고 처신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누리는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누리는 여러분 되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누릴 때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사람들의 교묘한 말에 속지 않게 되고, 예, 항상 그리스도 우선순위 되면서 어떠한 말에도 어떠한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누리면 누릴수록 하나님을 향한 감사함이 가득 차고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강단을 통해 예배를 통해 늘 받고 그리스도와 안에서 함께 행하고 걸어가고 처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비밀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 안에서 행하며 그리스도의 말씀을 강단을 통해 붙잡음으로써 이제는 삶의 많은 사람들의 틀린 말에 속지 않고 질서 있게 행하며 믿음이 굳건해지며 감사함이 넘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